중앙일보 사설.
이 삼 대 긴급 민생회복 프로젝트에 대해서 우리 당 추산으로 일조 이천억 이상의 예산이 소요될 것으로 생각됩니다만, 초부자 특권 감세를 일부만 조정해도 재원 마련은 아무 문제가 없다는 판단입니다.
민주당이 윤석열표 정부 예산만 삭감하고 이재명표 예산은 증액하고 있습니다. 거대 야당의 횡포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오늘의 사설입니다. 다수 의석을 가진 민주당이 윤석열표 예산을 줄줄이 삭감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이전 예산이 대표적입니다. 이미 청와대 개방 예산 오십구억이 날아갔습니다. 민주당은 영빈관 신축 및 대통령실 관리, 용산공원 개방 예산도 손보겠다는 입장입니다. 이렇게 깎이는 주요 예산만 천억에 달한다는 분석입니다. 여기엔 정부 조직 운영비도 포함됐습니다. 공직자 인사검증을 맡은 법무부 인사정보관리단 예산도 감액 대상입니다. 반대로 이재명표 예산은 대거 증액을 추진 중입니다. 대표적인 게 정부 안에서 빠졌던 지역화폐 발행 지원 예산 칠천오십억을 부활시킨 겁니다. 이재명 대표는 여기에 삼 대 민생회복을 명분으로 일조 이천억을 반영하겠다고 합니다. 민주당 주장대로면 삼 조를 증액해야 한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여당도 문제입니다. 수적 열세인 것도 모자라 대야 협상력도 실종 상태입니다. 소위 구성이 늦어졌고 정부의 세제 개편안 논의도 뒤처집니다. 그렇다 보니 초유의 준예산 편성 우려도 나옵니다. 십이월 말까지 예산안을 처리하지 못하면 최소한의 예산만 전년도에 준해서 편성합니다. 이렇게 되면 국정 운영에 큰 차질이 생깁니다. 그런데도 여당은 구체적 대안 없이 민주당의 국정 발목 잡기 프레임만 부각 중입니다. 물론 야당의 대응도 과합니다. 윤석열 정부가 발의한 법률안 중 단 한 건도 통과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이 계속되면 정부의 손발을 묶어 일을 못하게 하려는 꼼수로 비칩니다. 민생이 정말 어렵습니다. 그 책임은 대통령과 여야 정치권 모두에게 있습니다. 이제라도 똑바로 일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